걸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펴보세요. 딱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딱 하면 목에 딱 힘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예, 잡으셨죠? 이렇게 딱 잡아보시고. 잡아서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이미 내 골반은 잡아줬어요. 내 상체를 흔드는 겁니다. 흔들겨 보시고. 따라서 합니다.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예, 8년까지만 하세요. 팔팔하게. 9년 하지 말라고 했죠?
18년까지는 올라가야지.
18년, 18년. 어, 그렇죠. 그것도 괜찮아요. 그건, 그건 16년, 6년까지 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9년 하면 구질구질한 여자 싫다고. 구질구질하잖아. 구. 열은 하지 마라. 열받는 여자는 정말 싫어요. 팔팔한 여자가 좋다. 팔팔한 남자가 좋다 해서 8까지 하고 둘, 둘, 셋, 넷, 16까지 하시면 됩니다.
팔.
18년까지 안 올라가요?
16년까지만 하시면 돼요.
16년.
예. 아시겠죠? 자, 근데 이거 밀어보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 목에 경추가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북목이 좋아요. 골반까지. 여섯, 일곱, 여덟. 하셨죠? 그 다음에 우리가 등이 자꾸 굽으니까 이거 했잖아요. 제가 병원에서 그 후만 허리 환자를 좀 해보니까 등을 피면 허리가 잘 펴질 줄 알았거든요. 그때 아니더라고. 등을 피는 걸 시켰더니 자꾸 등이 굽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등을 굽히는 걸 시켜봤어요. 그때 굽혔더니 이제 그때는 더 펴지더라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앞으로 숙이는 겁니다. 이렇게. 1년, 2년, 인사하는 겁니다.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아이고 잘하셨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 변화시켜서 내가 늑간통. 이 갈비가요. 한우갈비. 여러분, 한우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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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가 몇 개입니까? 그렇지, 12개죠? 갈비가 하는 일이 뭡니까?
내장보.
그렇지, 이제 강의를 많이 들은 분들이야.
내장보.
내장기를 보호하는 방패야, 방패. 근데 갈비가 찌그러지면 안 되니까 우리 갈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오른손을 왼쪽 무릎에 하나, 둘, 손을 대야 돼. 셋, 넷, 넷, 다섯, 어, 잘하시네. 여섯, 일곱, 네, 키압을 지어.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게 빨라지면 심박수 운동이 되는, 되는 겁니다. 무슨 운동이요? 심박수. 내가 이렇게 하나, 둘 하는 것은 균형과 각도 운동이지만 내가 빨리 하면 어떻게 됩니까?
심박동.
심박수 운동이 되는 거죠. 갈비 심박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갈비 운동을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들이 일하실 때 어머님들은 식탁에서 이렇게 일하다가 뭐 저기 싱크대 뭐 있는 끈에 담 걸리잖아요. 담 안 걸려요. 또 우리 남자 어르신들 운전한다고 뒤에서 뭐 끈에다가 담 걸려. 이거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많이 하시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근력이 약하니까 밑으로 내려봐요. 힘써봐. 하! 하! 활력 운동. 놀 때는 천천히 호 밀면서 하! 하! 호 잡으셔야 돼요, 어머님. 이거 뭐 재졌냐? 왜 뭐 경찰서 잡혀가신 것 같아. 잡으셔야 돼요. 잡아요. 내가 하라는데 하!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경추 목근이 힘이 안 들어갑니다. 이 목이 힘이 들어가야 돼. 하! 하! 그렇지. 턱을 줄여야 돼요. 그래야 이뻐집니다. 이거 힘도 좋아요. 놀 때 천천히 호. 하! 하! 호. 하! 호. 이렇게 해서 우리가 헬스에 가면 프레스 이런 거 있는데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텔레비 보면서 하는 겁니다. 또 우리 센터에 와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크라운님들이 이렇게 개인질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운동하면 내 몸이 골반 다이어트가 안 돼요, 돼요?
돼요.
이게 되죠? 그러면 또 하나 재밌는 건 이 지금 두 개 있는 것을 이 하나를 이렇게 왼쪽에다 걸어보세요. 왼쪽에다. 왼쪽에다 걸었어. 또 하나 빼가지고 오른쪽에다 걸어봐요. 두 개를 양쪽에 걸어보는 거예요. 한쪽 파트 반대로. 이거 어깨에 있는 걸 풀러서 앞으로 빼서 이렇게 빼가지고 걸어보세요. 이렇게. 예, 두 개 걸어져요?
네.
걸어서 한번 움직여보세요. 걸어서.